오늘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노년에는 바쁘게 사는 사람이 오래 가는 게 아닙니다. 내 몸이 편한 리듬을 지키는 사람이 오래 갑니다. 요즘 이런 마음 드시지 않으세요? 아침에 눈을 떴는데 딱히 급할 일은 없는데도 괜히 마음이 불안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이러면 안 될 것 같고 뭐라도 해야 할 것 같은 느낌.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도 편하지가 않고 낮잠을 자고 일어나도 왠지 죄책감이 들고 내가 너무 늘어진 건가, 이렇게 쉬어도 되는 건가, 자꾸 그런 생각이 드시죠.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는 평생 이 말을 너무 많이 들어왔거든요. 가만히 있으면 늙는다. 뭐라도 해야 건강하다. 바쁘게 살아야 사람답다. 이 말들이 어느 순간부터 우리 머릿속 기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몸은 쉬고 싶은데 마음이 허락을 안 해요. 몸은 멈추고 싶은데 마음은 계속 뭔가 하라고 재촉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기준을 한 번만 바꿔보겠습니다. 노년의 목표는 더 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더 바빠지는 것도 아니고 더 많은 걸 해내는 것도 아닙니다. 노년의 목표는 지금 이 상태를 가능한 한 오래 지키는 겁니다. 내 발로 걷는 것, 내 힘으로 밥 먹는 것, 내 집에서 편하게 자는 것, 이 일상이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게 진짜 건강입니다. 그리고 그 비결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애쓰지 않는 것, 무리하지 않는 것, 내 리듬을 깨지 않는 것. 오늘 이 시간에는 노년에 왜 잘 노는 사람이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지, 그리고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는 잘못된 노는 방식 때문에 몸과 마음이 더 빨리 무너지는 이유를 차근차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이야기는 게으름을 합리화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평생 열심히 살아온 분들께 이제는 좀 쉬어도 된다고 정식으로 말씀드리는 이야기입니다. 이제부터 왜 노년에 억지로 애쓸수록 몸이 먼저 무너지는지 그 이유부터 하나씩 짚어볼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그래도 가만히 있으면 몸이 더 망가지는 거 아니냐고요. 움직여야 건강한 거 아니냐고, 뭐라도 해야 오래 사는 거 아니냐고 불안해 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 분명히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 노년에 문제되는 건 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몸이 쉬고 싶다고 신호를 보내는데 마음이 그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끌고 가는 것. 그게 가장 위험합니다. 젊을 때는 좀 무리해도 괜찮았습니다. 밤을 새워도 회복됐고 몸이 쑤셔도 하루 이틀 지나면 풀렸고 스트레스도 버틸 여력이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스트레스가 바로 몸으로 옵니다. 잠부터 깨지고 혈압이 오르고 소화가 안 되고 괜히 온몸이 무겁고 기운이 쭉 빠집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예전 기준으로 지금 몸을 몰아붙입니다. 남들 다 모임 나가니까 나가고 안 나가면 뒤처지는 것 같아서 나가고 몸이 피곤해도 약속이 있으니까 참고 나갑니다. 집에 있으면 불안하니까 굳이 할 일 만들어서 움직입니다. 이게 다 건강을 위해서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노년에는 움직임보다 먼저 안정이 필요합니다. 몸이 안정되어야 회복이 되고 회복이 되어야 다음 날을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억지로 애쓰는 순간 이 안정이 깨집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아침에 몸이 무거운데 오늘 모임 안 나가면 이상하게 볼까봐 억지로 나갑니다. 집에 돌아오면 다리가 후들거리고 그날 밤엔 잠도 잘 안 옵니다. 다음 날은 더 피곤하죠. 이렇게 하루 이틀 쌓이면 어느 순간부터 몸이 말을 안 듣습니다. 병이 생겨서가 아니라 회복할 틈을 안 줬기 때문입니다. 노년의 건강은 얼마나 많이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무너지지 않느냐입니다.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내는 것, 내일도 똑같이 보낼 수 있는 것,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너무 쉽게 포기합니다. 괜히 남들 기준에 맞추느라, 괜히 바쁘게 사는 게 정답인 것처럼 살아가느라. 그래서 오늘 이 기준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노년에 잘 산다는 건 대단한 걸 해내는 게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를 제때 받아들이는 겁니다. 피곤하면 쉬고, 가기 싫으면 안 가고, 몸이 무거우면 멈추는 것. 이게 게으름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리고 이걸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결국 가장 오래 내 발로 살아갑니다. 이제 다음 이야기에서 많은 분들이 이건 쉬는 거니까 괜찮겠지 하고 무심코 반복하다가 오히려 더 망가지는 잘못된 노는 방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아주 평범한 행동들인데 노년에는 이게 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십니다. 나는 지금 잘 쉬고 있다고, 바쁘게 살지는 않지만 그래도 나름 괜찮게 노후를 보내고 있다고요. 그런데 겉으로 보기엔 쉬는 것 같아도 실제로는 몸과 마음을 더 망가뜨리는 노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이게 참 무서운 게 본인은 쉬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몸은 계속 지쳐간다는 겁니다. 첫 번째가 하루 종일 집 안에서만 머무는 생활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텔레비전 켜고 소파에 앉아 있다가 점심 먹고 또 텔레비전 보고 졸리면 낮잠 자고 저녁 먹고 다시 화면 보고 밤늦게까지 깨어 있다가 잠드는 패턴. 겉으로 보면 아무것도 안 해서 몸이 편할 것 같죠. 그런데 실제로는 몸의 리듬이 완전히 무너집니다. 해를 못 보고 바람을 못 맞고 몸을 세로로 세우는 시간이 하루에 거의 없습니다. 그러면 몸은 낮인지 밤인지 헷갈리고 수면이 깨지고 식욕도 엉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 꼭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계속 피곤한지 모르겠다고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냐고요? 이건 쉰 게 아니라 정체된 겁니다. 물은 흐르지 않으면 썩듯이 몸도 가볍게라도 움직임이 있어야 살아납니다. 두 번째는 생각 없이 보내는 시간입니다. 하루 종일 자극적인 영상, 뉴스, 드라마, 예능을 계속 틀어놓는 것. 보는 동안엔 아무 생각 안 들어서 편한 것 같지만 끝나고 나면 이상하게 마음이 불안해집니다. 왜냐하면 머리는 쉬는 게 아니라 계속 소음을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노년에는 이런 자극이 그대로 피로로 남습니다. 괜히 짜증이 늘고 사소한 일에도 예민해지고 밤에 누우면 머리가 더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잠이 안 옵니다. 이걸 많은 분들이 나이 들어서 그렇다고 넘기시는데 사실은 쉰 게 아니라 과부하를 준 겁니다. 세 번째는 남들 기준에 맞춘 놀이입니다. 친구가 하니까 따라하고 주변에서 좋다니까 억지로 하고 안 하면 뒤처질까봐 참여하는 활동들. 처음엔 괜히 기분도 좋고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안심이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그날이 다가오는 게 부담이 됩니다. 가기 전부터 피곤하고 끝나고 나면 녹초가 되고 집에 돌아오면 아무것도 하기 싫어집니다. 이건 놀이가 아니라 의무입니다.
노년의 놀이가 의무가 되는 순간 그건 더 이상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몸이 편해지는 놀이가 아니라 몸을 견디게 만드는 놀이가 되기 때문입니다. 잘 쉬는 노후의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하고 나서 몸이 가벼워지는가, 마음이 편해지는가, 이 두 가지가 아니라면 그건 아무리 보기 좋아도 내 몸에는 맞지 않는 겁니다. 이제 중요한 건 얼마나 대단한 걸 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오래 같은 리듬을 유지하느냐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복잡한 걸 아주 단순하게 정리해서 노년에 꼭 지켜야 할 딱 하나의 기준과 그 기준만 지켜도 삶이 흔들리지 않는 생활의 중심을 차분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기준을 하나만 남기겠습니다. 노년을 잘 사는 기준, 생각보다 아주 단순합니다. 하루가 끝났을 때 내 몸이 덜 피곤한가, 내 마음이 덜 불안한가, 이 두 가지만 보면 됩니다. 이 기준만 놓치지 않으면 삶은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자꾸 잘 살고 있는지 뒤처지지 않았는지 뭔가 더 해야 하는 건 아닌지 복잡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기준은 줄여야 합니다. 기준이 많을수록 마음이 먼저 무너집니다. 노년의 삶은 더 잘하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게 지키는 삶입니다. 그래서 잘 쉬는 사람들의 하루를 보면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대단한 계획이 없습니다. 거창한 목표도 없습니다. 대신 하루의 중심이 아주 단단합니다. 그 중심이 바로 생활 리듬입니다. 언제 일어나고, 언제 먹고, 언제 조금 움직이고, 언제 쉬는지 이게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노후가 빠르게 흔들리는 분들은 이 리듬이 매일 바뀝니다. 어제는 늦게 자고, 오늘은 늦게 일어나고, 밥 먹는 시간도 들쭉날쭉 움직일 때도 있고 안 움직일 때도 있고, 그러다 보면 몸이 먼저 불안해집니다. 몸이 불안해지면 마음은 자동으로 흔들립니다. 이때 사람들은 이유를 밖에서 찾습니다. 왜 이렇게 기운이 없지? 왜 이렇게 우울하지? 왜 이렇게 의욕이 없지? 그런데 문제는 의외로 단순합니다. 몸이 오늘이 어떤 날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몸은 규칙을 좋아합니다. 언제 에너지를 쓰고, 언제 쉬고, 언제 회복하는지 예측 가능해야 안정됩니다. 그래서 노년에 꼭 필요한 건 새로운 취미도 대단한 운동도 아니라 하루를 지탱해주는 기둥 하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밥 먹는 시간, 잠자리에 드는 시간, 이 세 가지만 크게 흔들리지 않게 잡아두면 삶이 안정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직은 괜찮아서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다고요. 그런데 이건 문제가 생긴 다음에 잡는 게 아니라 문제가 생기기 전에 지켜야 하는 겁니다. 리듬이 무너지고 나면 다시 세우는데 훨씬 많은 시간이 듭니다. 지금 아직 괜찮을 때, 조금 여유가 있을 때 이 중심을 잡아두는 게 노년을 가장 지혜롭게 준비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나 더 해야 합니다. 이 리듬을 지킨다고 해서 하루를 꽉 채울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하루에는 반드시 빈칸이 있어야 합니다. 아무 계획도 없는 시간, 아무 역할도 없는 시간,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 이 빈칸이 없으면 아무리 리듬이 있어도 삶은 다시 숨이 막힙니다. 노년의 건강은 채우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비워진 시간에서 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빈칸을 불안이 아니라 회복으로 바꾸는 방법, 그리고 왜 이 빈칸이 노년의 삶을 가장 오래 지켜주는지 차분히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년에 잘 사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더 바쁘게 사는 것도 아니고 더 열심히 사는 것도 아닙니다. 내 몸이 오늘도 버틸 수 있는 리듬인지, 내 마음이 오늘 덜 불안한 하루였는지, 이 두 가지만 매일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 기준을 지키는 사람은 조급해지지 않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뒤처졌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몰아붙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몸과 마음이 같이 늙어가지 않습니다. 노년에 가장 위험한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쓸데없이 애쓰는 겁니다. 가기 싫은 모임, 하고 싶지 않은 활동, 남들 눈치 보며 만드는 일정들. 이런 것들이 조금씩 아주 조용히 삶의 기운을 갉아먹습니다. 반대로 내가 편안한 하루, 내가 숨쉬기 쉬운 하루를 지켜내는 사람은 특별한 일이 없어도 삶이 안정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몸이 덜 무겁고 하루를 보내고 나서 마음이 덜 지친다면 그 하루는 잘 산 하루입니다. 노년의 목표는 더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지금의 일상을 오래 유지하는 겁니다. 스스로 씻고 혼자 밥 먹고 내 발로 걷고 내가 원하는 속도로 하루를 보내는 것. 이게 유지되면 삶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만 해보세요. 하루에 아무 계획 없는 시간 딱 하나만 남겨두는 겁니다. 그 시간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멍하니 앉아 있어도 되고 창밖을 바라봐도 되고 차 한 잔을 천천히 마셔도 됩니다. 그 빈칸이 여러분의 몸을 쉬게 하고 마음을 회복시키고 삶을 다시 단단하게 만듭니다. 노년은 채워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비워도 되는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하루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만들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여쭙고 싶습니다. 요즘 여러분의 하루에서 가장 버거운 건 무엇인가요? 바쁨인가요? 불안인가요? 아니면 괜히 해야 할 것 같은 압박감인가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무너지지 않기를 바랍니다.